누워서 하는 가슴근력 운동입니다. 우선 밴드의 끄트머리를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방법은 문틈에 끼는 방법이 있고 기둥 같은 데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문에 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기둥에 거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운동을 하겠습니다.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발바닥이 지면에 닿게 하시고요. 밴드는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조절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형태는 어깨가 들리지 않게끔 갔다가 오는 형태로 하시면 됩니다. 15회를 한 세트로 하시고 2, 3, 4, 5세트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30초에서 1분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자, 2세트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또 30초에서 1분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이번엔 반대편 팔을 하고 있습니다. 3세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또 30초에서 1분 정도 쉬어줍니다. 4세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저는 지금 오른팔 2세트, 왼팔 2세트를 했습니다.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3세트씩 양쪽 하시든지 그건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누워서 하는 가슴 근력 운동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